지금 현지 해설진도 하는 이야기는 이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선수 기용에 대한 이야기죠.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인데 강정호 선수가 잘 해주고 또 이 어떤 유격수나 삼루수로 뛰던 선수들이 부상자 명단에 한번 다녀오는 사이에 심지어는 강정호가 더 잘하고 있고요.
네. 음.
그러면서 어딘가에서는 이제 뛸 선수가 필요한데 그 정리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다라는 또 뜻이기도 하겠습니다.
예. 7월 1일 이후에 23개 장타 때려내면서 메이저리그 전체 루키 가운데 가장 많은 장타를 기록하고 있는 강정호입니다.
지금 강정호 선수의 타구 속도만 보더라도 이 5월부터 타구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타이밍을 완전히 잡고 때린다라는 어떤 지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당겼습니다. 빠른 타구가 좌측으로 좌익수! 아웃 앞에 안타입니다. 강정호가 2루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공이 야수 앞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2루를 못 갔고요.
네네.
만약에 옆으로 흘러갔더라면 2루까지 노려봄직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예. 안 그래도 한승훈 해설위원이 지금 타구의 속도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도 굉장히 빠른 타구가 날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5월, 6월, 7월 계속해서 타구 속도가 평균적으로 빨라지고 있었거든요.
네네.
자, 그런데 지금도 정말 총알 같은 타구 나왔습니다.
아, 완전히 뭔가 받쳐놓고 때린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예.
자, 현지 해설진도 뭐 화면을 통해서 짐작하셨겠습니다만 레그킥에 대해 놀라움을 또 표현하고 있고요.
예.
또 머서 입장에서는 또 좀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laughs> 지금 머서 부상과 관련해서 또 자막이 잠깐 나왔었죠.
네. 머서가 빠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강정호가 유격수로 뛰면서부터 타율이 급등하고 있습니다.